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은 DS건설에서 제작된 1층 21평, 2층 8평 포함 29평의 전원주택이 완공이 되었는데요. 여기는 경기도 양평의 아주 경치가 기가 막힌 곳에 설치가 되었습니다. DS건설에서는 기초공사, 토목공사, 준공, 완공까지 일괄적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DS건설만의 장점, 현장 건축비를 받지 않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베란다, 네, 정확한 명칭은 베란다죠. 테라스가 아닌 베란다 8평을 서비스로 설치를 해주셨고요. 이 비슷한 크기의 주택을 계약을 하시게 되면 8평 내지 9평 베란다를 서비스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택의 특징은 DS2의 변형을 준 기역자 구조로 사선으로 제작을 해주셔서 정면 남향을 직접 바라보는 그런 view가 아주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그래서 현재 이 모델에 대해서 DS건설 대표님을 모시고 외관부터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DS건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경치가 좋고 산세 좋고 물 좋고 공기도 좋은, 네, 여기는 어딜까요?
양평군 양동면에 있습니다.
양평. 아, 양평에 지어진 중대형 주택입니다.
네, 지금 평수는 29평 정도 나옵니다.
네, 29평이요.
예.
네, DS2 모델에 약간 변형된 기역자 구조 같은데요.
예.
네,
DS2를 변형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좌측은 2층이고요.
예.
오른쪽은 1층에 테라스가 포함이 됐습니다.
예.
네,
1층 구조를 해가지고 2층에 나가서 쉴 수 있게끔 테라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네. 이 테라스의 정확한 명칭은 베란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항상 이제 테라스로 표기를 했기 때문에 테라스라고 말씀드리고요.
예.
현장 건축하셨습니까?
예, 현장 건축했습니다.
네, 현장 건축비를 DS건설에는 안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안 봤습니다.
아, DS건설은 현장 건축비 무료로 이번에 진행이 또 되었고요. 네, 앞에 데크를 설치해 주셨는데요.
예.
네, 데크 재질은 어떤 재질인가요?
합성 데크입니다.
합성 데크요?
예.
네, 이것도 일괄적으로 시공이 됐습니까?
예, 일괄적으로 지금 됐습니다.
아, 오른쪽에 이제 마당인데요. 잔디가 또 깔려 있고요.
예, 잔디. 예, 요거는 별도로 추가로 해서 한 거고요.
별도로 진행이 되고요. 네, 대표님 경치가 어마어마하게 좋은데요.
아주 좋죠.
네, 지금 단풍이 물들고 있어서, 아, 오면서 여기 또 주변 경치도 너무 좋고요.
예. 예.
네, 그 건축주분께서는 어떤 용도로 지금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제 노후에 와서 살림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아, 세컨하우스가 아니고, 네, 직접 거주 목적으로.
세컨하우스가 아니고. 예. 거주 목적으로요.
아, 농가주택으로 또 봐야 될 것 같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네네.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정화시설과 수도시설이 되어 있는데요.
네.
대표님, 정화시설, 수도시설, 네, DS건설에서 일괄 시공했나요?
일괄 시공했습니다.
아, 이번에도 일괄 시공이 되었고요.
전체. 설계부터요.
아, 설계까지.
예.
네. 이 측면은 M블록 siding 같습니다.
엠블록 siding이고요.
네.
전면에는 세라믹 siding이고요.
전면에는 세라믹 siding.
예.
세라믹 siding하고 M블록 siding이 자재비가 상당히 고가입니다.
예.
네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기초가 되어 있는데요. 이 잔디 위로 기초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원래 기초가 이렇게 조금씩 보여도 되는 건가요?
네. 아, 이거 마무리를 할 겁니다.
아, 마무리가 또 진행이 되고요.
예, 예, 현무암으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아, 현마무로 마무리되기 때문에 아직 지금 95% 정도 공정이 마무리가 됐고요.
예. 예.
뒤에 보겠습니다. 뒤에는, 야, 여기는 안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metal siding, 네, 되어 있고요.
이게 metal siding으로 마무리.
대표님, 처마는 한 몇 센치 정도 나왔을까요?
처마는 한 300 정도 나왔습니다.
300 정도 나왔고요. 네. 중부 여기 1지역이죠, 대표님?
예.
네. 그럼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이에요?
예, 중부 1지역 단열 기준으로 맞췄습니다.
아, 중부 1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예.
네. 어우, 이 집이 너무 웅장하기 때문에, 아, 반대쪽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반대쪽이 여기가 도로가 인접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원주택을 천창 또 분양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그리고 여기가 출입문. 그 디스2의 네, 변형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다락이 원래 구성이 되었는데 다락이 아니고 2층으로 되어 있고요.
출입문이고요. 변형 모델입니다. 2층 구조입니다. 예.
여기도 네, metal siding, thermo siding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난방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LPG 탱크가 보이고 있네요.
난방은 가스보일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1층은 가스보일러, 2층은 건식 난방입니다.
네. 1층은 그럼 습식 난방.
습식, 예, 2층은 건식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2층 건식 난방이요?
예.
2층도 엑셀을 깔으셨네요.
예.
그러면 네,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가 마감이 되었는데요. 네, 들어가서 어떻게 29평은 구성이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네, 네, 네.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현관인데요.
예.
네, 집이 크기 때문에 현관도 상당히 큽니다.
예.
아, 네.
그 우측에는 이제 신발장이고요. 그 이제 이 픽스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을 하시라고 바깥 구경도 하시고 그래갖고 좀 낮췄습니다.
네. 아, 네네네, 그렇죠. 네, 원래는 신발장이 꽉 찬 사이즈로 하게 되면 좀 답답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신발장을요. 꽉 차야죠. 예. 예.
네, 그리고 위에는 편백나무.
편백나무고요.
네, 그리고 대표님, 벽지는 또 요번에 또 <laughs> 네.
아, 이거 벽지는 이제 한지의 벽지 중에서 최고급인데 이게 편백이 섞여 있는 벽지입니다.
아, 편백 한지 벽지예요?
예, 예.
아, 네, 그런 것도 있습니까?
예.
아, 네네. 아, 피톤치드가 막 나오겠네요.
예, 가격이 고가입니다.
아, 상당히 고가고요.
예.
건축주분께서 일반 화이트색의 그냥 실크 벽지로 원하시면, 네, 뭐 그것도 가능하죠.
그건 그대로 해줍니다. 예.
네, 이 벽지는 원하는 선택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네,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화장실, 네, 화장실을 열면, 네, 여기에 파티션, 네, 파티션 있고요.
이쪽 좌측 화장실이고요. 예, 뒤에 파티션이 있고요.
이번 모델도 타일이 좀 <laughs> 독특합니다, 대표님.
예. DS2를 그대로 해달라 그래서 소비자가 원해가지고 그대로 해드린 겁니다.
아, 네. 그런데 대표님, 이게 약간 사선이에요.
예. 예.
네.
예, 건폐율을 찾다 보니까 최대한 많이 그 땅을 짓기 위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사선이 됐습니다.
네. 아, 사선으로 해서 나름대로 뭐 정사각형, 직사각형 구조보다 이거 사선으로 또 보니까 나름대로 또 디자인이 운치가 있어요.
예. 예. 예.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금장. 네, <laughs> 이번에 금장으로 요즘 대부분 마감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돈 많이 버시라고?
아, <laughs> 네네네. 금장으로. 그리고 좌측에 여기 환기창 되어 있는데요.
예.
네, 이번에도 LX 하우시스.
예, 맞습니다.
네, 이중창. 네, 이렇게 이중창이 되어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편백이 네, 적용이 되었습니다. 화장실 널찍하니 좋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들어가면서 이번에는 아주 슬립한 중문이 아니고, 네, 여기 목재 소재, 네, 영림창호, 네, 영림창호의 삼연동 중문을 지나면 여기가 주방인데요.
예. 예, 영끌 썼습니다. 예. 주방.
주방 확실히 넓습니다.
예.
네.
이것도 소비자의 취향에 맞춰가지고 화이트 페인트를 마감한 장을 사용했습니다.
네, 하부장과 상부장, 그리고 이 식탁을 따로 이렇게, 네,
예. 예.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거.
네. 아까 제가 잠시 들어와서 빼보니까 이게 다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네.
예.
예, 조금 더 확장이 가능한 익스텐션이 되는, 네, 식탁하고, 여기는 인덕션인가요?
네. 인덕션입니다.
네, 인덕션, 3구 인덕션과, 네, 개수대, 네, 되어 있고요.
예. 개수대.
그 전면에는 환기창, 냉장고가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미 입주가 지금 시작이 된 것 같은데요.
예. 예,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가 여기가 이제 계단인데요.
계단 겸 수납장입니다.
네, 수납 공간도 또 되어 있네요.
예.
지난번에 모델과 동일하게, 네, 수납 공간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 네, 되어 있고요.
예, 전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옆에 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보일러실입니다.
아, 여기가 보일러실이에요?
예, 이 짜투리 공간을 맞춰가지고 여기다 보일러실을 설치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가스 보일러, 네, 가스 보일러를 또 보일러실은 뭐 클 필요가 없습니다.
예, 가스보일러로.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역자 구조 때문에 여기도 거실이, 네, 네, 그렇죠.
예, 예, 거실이 형성이 되죠.
네.
그리고 여기 쪽에 이제 방을 하나, 예, 게스트 룸으로 손님들 방을 좀 만들었습니다.
아, 여기가 손님 방이에요.
예.
아, 손님 방도 기역자 구조인데요.
예.
네, 이것도 약간 사선이네요.
예.
아, <laughs> 네네네.
사선이 됐습니다.
네, 사선으로 되어 있고요.
예.
벽지는, 네, 편백이 들어간, 네, 한지 벽지.
편백이 들어간 한지벽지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예, 손님용 화장실이 또 독립적으로, 네, 되어 있고요.
손님용 화장실이. 예.
DS2에 들어가 있는 타일로 또 이번에 마감이 됐습니다. 아까 동일하게 메인 화장실과 동일한 그런 구성, 네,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바닥은 어떻게 마감이 됐을까요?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입니다.
아, 폴리싱 타일.
바닥 전체를 폴리싱 타일로 해가지고 마감을 지어봤고요.
네.
확실히 꿀렁임이 없습니다.
예.
네, 꿀렁임이 없고요. 그리고 천장은 전체적으로 편백.
다 전체 편백입니다. 예.
아, 이 편백나무가 일반 벽지 도배보다 상당히 비쌉니다. 네.
아, 이 벽지도 비싼 겁니다.
벽지도 비싼 겁니까?
<laughs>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1층이 그러면 21평.
예, 21평입니다.
네, 21평입니다. 그래서 이 반대로 보겠습니다. 여기가 거실, 그리고 여기가 주방.
주방,
예, 주방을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대창이 또 되어 있어서, 네, 전면을 바라볼 수 있는 아주 큰, 거의 꽉 찬 사이즈의 대창.
설치고, 예.
그리고 그 위에도 채광창.
채광창이 들어가, 픽스창이 들어가 있고요.
아, 픽스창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고 상당히 높은데, 대표님.
네.
네, 어느 정도 될까요?
5,400 정도 됩니다.
5,400이요?
예.
아, 그러면, 이게 현장 건축을 하는 그런 장점 확실히 있네요.
그건 확실히 있죠, 이게.
네, 확실히 있어서 2층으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2층도 궁금한데요, 대표님.
예. 네.
뭐 2층 한번 올라와 보시죠.
올라가 보시죠. 올라가.
네네. 네, 대표님 2층 올라왔습니다. 네, 2층은 네, 가중평균 높이 2.1m를 넘겼기 때문에 네, 2층으로 확실히 지어진 것 같고요.
예. 예.
네, 2층의 평수는 어떻게 될까요?
2층은 8평 정도 됩니다.
8평 정도.
예.
네, 그럼 이렇게 통로까지 포함해서 8평이죠.
예.
네, 그리고 네네.
통로까지 포함했어요.
그리고 이 DS2의 또 장점이 찜질방이 있었어요.
예. 여기도 찜질방이 2층에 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찜질방이 있습니까?
예. 예.
아, 찜질방 가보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찜질방도 약간 사선.
예.
<laughs> 네네네. 사선으로 해서 여기서 경치를 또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네.
예. 창을 크게 큰 걸 넣어드렸습니다.
네, 창은 반창으로 해서 큰 걸 넣어주셨고요.
예.
네, 바닥은 어떻게 마무리했을까요?
황토 대리석입니다.
황토 대리석.
예.
네. 그러면은 이 찜질방의 동작은 어떤 식으로 동작이 됩니까?
바닥은 전기 필름으로 깔았고요.
네.
벽체도 전기 필름으로 고온 전기 필름을 해서 열을 최대한 높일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벽에서도 난방이 되고 바닥에서도 난방이 되는, 네, 그런 시스템.
난방이 되고 바닥에서도 되고, 예. 그리고 바닥은 황토 대리석이고요.
황토 대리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편백으로 마감을 했고요.
네, 편백까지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예.
네, 대표님, 요거 벽이 하나가 있는데요. 요거는 어떤 걸까요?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구조상 지붕에 힘을 받기 위해서 지금 트러스가 제작이 되어 있는 겁니다.
트러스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찜질방이 한 3평 정도 될 것 같고요.
예.
네, 통로를 지나서 네, 테라스가 있는 구조인데요.
네.
네, 여기에도 난방이 들어와 있죠, 대표님?
여기는 이제 건식 난방으로 했습니다. 예, 보일러고요.
네, 네, 여기 건식 난방. 아, 네. 그러면 온수가 도는 그런 시스템, 건식 난방 시스템 되어 있고요.
예. 예.
마찬가지로 여기 잠깐만 또, 네, 네, 조그만 창.
장으로 조금만 장을 해드릴 거예요.
<laughs> 네.
예.
그리고 이 난간 같은 경우에 이것도 기준이 있죠, 대표님.
예. 예, 난간은 1m 20이 돼야 합니다.
네, 1m 20 이상 올라와야 또 준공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난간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예. 난간 기준 같은. 예.
자, 그렇게 해서 8평으로 구성이 됐고요. 테라스, 와, 테라스 한번 나가보는데요.
이 테라스는 평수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평소에는 안 넣습니다. 예.
네, 평수에는 들어가지 않는데, 아, 경치 보십시오.
예, 서비스로 직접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서비스를 해주셨어요.
예.
<laughs> 네. 아, 남는 것도 없으실 텐데.
아, 예.
<laughs> 네.
그래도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여기가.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이 테라스는 몇 평 정도 될까요?
9평 정도 됩니다.
9평.
예.
야, 9평을 서비스로 여기서 외부 테이블 놓고 거기서 차 한잔 하실 수도 있고, 네, 간단하게,
예. 예. 간단하게 친구들 모여서 충분히 놀 수도 있고요.
예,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를 할 수도 있고요.
예. 예.
아, 정말 이 공간을 서비스로 면적으로 해주셨고요.
예.
네, 이게 지붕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뭐 누수나 이런 건 전혀 없죠.
아, 전혀 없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붕 위에 올려놓는 방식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네, 전혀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1층 21평, 그 다음에 2층이 8평, 총 29평으로 제작됐고, 서비스로 이렇게 8평 테라스까지 포함된 현재 이 모델에 대한 가격 정보는 다시 1층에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네, 네, 네.
예, 내려가시죠.
Hey, you're good at making me lose my mind, but I always come around, don't I? And I know sometimes I'm bringing you down, but I always make you smile, don't I? We're like the waves on a big blue storm, you see. But still you're the one who brings out the best in me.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but then we get back up again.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It's never getting boring when we keep aiming for the stars, just you and me. Ooh, we always get back up again. You and me. Ooh, baby, you and me. There's no one else who can make me feel like I can do anything I dream of but you. We can fight all day and make love at night, 'cause we always figure it out, don't we? Yeah. And we're like the waves on a big blue storm, you see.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but then we get back up again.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It's never getting boring when we keep aiming for the stars, just you and Me. Ooh, we always get back up again. You and me, you and me, baby, you and me. You always leave me wanting more, baby. You and me were like the perfect storm, and you know that I can't get enough of you, no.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and then we always get back up again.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kinda up and down, and we keep falling till we hit the ground, but then we get back up again. Yeah, we're a little messed up, baby, it's never getting boring when we keep aiming for the stars, just you and me. Ooh, we always get back up again. You and me, yeah. You and me, you and me.
네, 대표님 이렇게 경기도 양평군 아주 한적한 시골 마을에 설치된 29평의 현장 건축을 한 주택에 대한 리뷰를 마쳤는데요. 현재 이 모델 얼마에 현장 건축이 되었나요?
예, 평당 450에 돼 있고요.
네.
예, 바닥 평수는 기초는 별도로 평당 100만 원씩 받았습니다.
기초공사 평당 100만 원씩 추가가 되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번에 테라스는 서비스로 해주셨나요?
예, 서비스입니다.
네. 테라스 금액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대표님.
아, 2층, 1층 구조가 너무 아까워서 그냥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테라스를, 8평 테라스를 서비스로 해주신 29평의 현장 건축을 한 농가주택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지난번에 30평대 이상의 주택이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먼저 완공이 되었습니다.
예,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네. 아, 마무리 단계에 있으십니까?
예.
네네. 그 구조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습니까?
거의 같은 구조입니다. 구조가.
거의 비슷한 구조.
예.
네. 그리고 이번에 19평형의 단층 모듈주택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예, 전화는 많이 옵니다.
아, <laughs> 전화 많이 오십니까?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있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에 대형 주택이 완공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DS건설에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대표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find the way you are. I wanna know you better. Give me every detail. I won't judge you, as you know. I could stay forever when you're lying in my arms. My heart is open. It just took some time. Now I just hope that you'd stay for a little while. You fix what's Broken when you make that smile. So just stay for a little while. So just stay for a little while.
I didn't think that I would find that someone who's as honest as you are. The way you make me feel at night when I am vulnerable and it's cold outside,
But you make it alright.
I wanna know you better. Give me every detail. I won't judge you, as you know. I could stay forever when I'm lying in your arms. Oh,
My heart is open. It just took some time. Now I just hope that you stay for a little while. You fix what's broken when you make that smile.
So just stay for a little while.
So long when you go and I can't get enough of you, so can't you stay a little while? I don't want you to leave, so please stay with me.
Stay for a little while.
Stay for a little while.
Hey, yeah.
My heart is open. It just took some time. Now I just hope that you stay for a little while.
You fix what's broken when you make that smile. So just stay for a little while.
My heart is open. It just took some time. Now I just hope that you stay for a little while. You fix what's broken when you make that smile. Stay for a little while. Stay for a little while.